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전도하러 오셨습니다. 전도하러 오셨는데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단지 마음의 어떤 평안함이라든가 어떤 이 공동체 안에서의 함께함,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과정, 또 신앙의 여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마귀는 그걸 가로막으려고 하죠. 주님은 전도하러 오셨는데 마귀는 전도 못하게 만듭니다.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절대 못 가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방해를 끊임없이 하게 되고요. 틈만 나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으려고 아주 안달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마귀가 자꾸 이런저런 생각들을 집어넣게 하고 그 생각들이 싹이 나고 자라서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영적인 문제를 일으키게 만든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우리의 은혜를 빼앗아 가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을 다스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요, 논이나 밭에 잡초가 나는 걸 가만 내버려 둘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잡초가 나면 뽑아내야 되고 때로는 제초제를 써야 되고 하는 경우들을 보게 되죠. 근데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진 이 나쁜 씨앗들은요, 사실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조건이 되면, 어떤 상황이 되면 이것이요, 갑작스럽게 우리의 마음 전부를 지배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미움이라든지 분노라든지 억울함이라든지 노여움이라든지, 여러분 평소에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는 있을지라도 이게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되면 그것이 우리의 마음 전부를 지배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또 예수 믿는 사람이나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걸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걸 다스리지 못하면, 제어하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지난 주간에 어떤 목사님을 좀 만났고 또 그 목사님이 전화가 오셔서 잠깐 또 전화 통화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게 됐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나보다 남이 잘 될 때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네, 말씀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시기심이 들어요. 네, 네. 아, 네. 시기심이 들죠. 네. 시기심이 든다라는 건 부러움을 넘어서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지 않은 방향으로 우리의 감정이 흘러가는 거예요. 또 어떤 마음이 듭니까? 열등감이라는 게 들어요. 아, 남은 저렇게 잘 되는데 야, 나는 뭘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제가 대전에 있는 대성고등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입학할 때 저희가 한 570명 정도 동창이 있습니다. 저희 기수가 570명 정도 되는데 가끔 이렇게 문득문득 연락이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근황을 좀 들어보면 좀 다 잘 되는 소식들이 들어와요. 네. 친구들이 이렇게 이렇게 잘 됐다라는 소식들이 들어와요. 뭐 어떤 친구는 대한항공 기장이 되었더라. 뭐 어떤 친구는 뭐 대학교 교수가 됐더라. 또 뭐 병원 원장이 됐더라. 네. 또 어떤 친구는 이번에 소식을 들으니까 은행 지점장이 됐더라. 네. 뭐 이런저런 소식들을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제 나이를 볼 때 어느 정도 그런 위치에 올라갈 만한 또 나이들이 됐지 않습니까? 또 어떤 친구는 군대에서 별을 달았더라. 뭐 이런 소식도 있어요. 근데 들리지 않는 소식이 들리지 않는 친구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친구들은 물론 더 잘 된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어떻습니까? 나보다 더 잘 된 사람들을 보면서 시기하게 되고 때로는 그로 인하여서 열등감을 가지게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작동하기 시작하면 마음이 피폐해집니다. 마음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루하루가 힘들어지는 경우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영혼이 잘 안 되면 범사가 잘 될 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영적인 건강도 잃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물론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같은 나이라고 그래서 똑같이 건강한 게 아닙니다. 오늘 새벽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2년 후배 목사님 작년에 루게릭병이 와가지고 의사가 한 1년 정도 이렇게 수명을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상태가 좀 좋지 않다라는 소식도 들었고요. 그 후배 목사님의 친구 목사님은 또 혀에 암이 와서 한 6시간에 걸쳐서 수술을 받았다라는 소식도 들었어요. 우리 주변에 가끔 듣지 않습니까? 우리 친구들이 또 여러분들의 동년배들이 갑자기 쓰러져서 죽었다더라, 또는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듣게 될 때가 있습니다. 다 똑같지가 않죠. 상황도 똑같지가 않고 마음도 똑같지가 않고 건강도 똑같지가 않고 우린 사실 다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고보서 3장 16절 보게 되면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기가 있는 곳, 또 그곳에 다툼이 있다면 혼란이 찾아오게 되고 악한 일들이 있게 된다라는 말씀인데요. 성경의 맨 처음 사람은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였죠. 그래서 이 부부가 아이를 낳지 않습니까? 그 아들의 이름이 뭐였습니까? 가인이었어요. 이렇게 하시면 성경 퀴즈 빵점 맞습니다. 네. 네. 아셔도 말씀을 안 하셔도 틀리는 거예요. 네. 네. 알면 대답을 하셔야 맞습니다. 네. 점수를 드리는 거죠. 아는데 말하지 않는다, 이건 안 됩니다. 네. 자, 아담과 하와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들을 낳았죠. 아들의 이름이 뭡니까? 네, 딩동댕. 네, 가인을 낳았어요. 네. 자, 아들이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고 정말 눈이라도 빼줄 만큼 얼마나 소중한 아들이었겠습니까? 지극정성으로 아담과 하와가 이 가인을 길렀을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 배가 불러오고 동생이 태어납니다. 누구죠? 네, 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아벨이라는 동생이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첫째인 분들은 그 아픔을 알 거예요. 네. 모든 사랑을 독차지했다가 어느 순간 동생이 생겨버리니 절반을 뺏긴 게 아니라 전부를 뺏긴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겠죠. 물론 우리가 가인을 통해서 듣진 않았습니다만 당연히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는 늘 내 편이었는데 이제는 동생만 끌어안고 있는 겁니다. 아빠도 날 이쁘다고 했는데 이제는 동생을 예쁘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동생이 없을 때는 전부 다 내 거였어요. 이제는 그걸 동생에게 나누어 주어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뺏겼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다 내 거였는데. 그렇게 가인과 아벨이 성장해 나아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제가 생겼습니다. 창세기 4장 3절 4절. 세월이 지난 후, 그렇게 세월이 지났어요. 물론 두 형제가 너무 사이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편견을 가지고 본 것일 수도 있어요. 가인이 아벨을 너무 사랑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성경 보면요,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어요. 자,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렸어요. 자, 이 예배가 처음 드린 예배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 이전에도 아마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을 것이고, 가인과 아벨도 그 이전에 어떤 예배를 드렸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그런 전제를 가지고 이 말씀을 좀 봤으면 하는데, 둘이 똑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5절 6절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자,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와 받지 않으신 예배가 있었다라는 거죠. 제물뿐만이 아니라 예배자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있고 받지 않는 예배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 마음이시죠. 네, 하나님 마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마음이지만 하나님의 기준이 있겠죠. 왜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날 기분에 따라서 아, 오늘은 아벨이 예뻐 보이는구나, 아벨의 예배를 받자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정확한 기준이 있다라는 거죠. 이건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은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을까라는 거죠. 왜 받지 아니하셨을까? 자, 그 전의 상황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으니까. 근데 그 뒤의 상황을 좀 봐야 되겠죠. 자, 하나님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그랬어요.
자, 그 전에 만약에 가인과 아벨이 그 전에도 예배를 드렸고 그 전에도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으셨을까요? 받지 않으셨을까요? 받으셨겠죠. 아니, 하나님 지난번엔 받으셨는데 이번에 안 받으신다고요? 하나님 왜 그러세요? 가인이 기분이 나빠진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분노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안색이 변한 겁니다. 마음에 분노가 있으면 안색이 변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셨어요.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물으죠. 하나님께서 가인을 찾아오신 거예요. 가인을 찾아오셔서 너 왜 그러니 물어보시는 겁니다. 너 왜 분노하고 있어? 왜 화내고 있어? 너 얼굴빛이 왜 변했어? 라고 물어보시죠. 이유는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안 받으셨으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안 받으셨으니까 가인이 이렇게 분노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4장 7절 봅니다. 하나님이 답을 주셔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셔요. 자, 가인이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이유는 곡식을 제물로 드려서가 아니라 선을 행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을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선을 행하지 않을 것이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가인은 아벨을 향하여 좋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인이 분노하고 끝났습니까? 그 뒤에 가인이 어떤 일을 저지릅니까? 동생을 죽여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셔서 화가 나서 동생을 죽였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이미 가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없는 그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뭐가 됩니까? 분노가 되어지고 결국 동생을 죽이는 일까지 벌이게 됐더라는 거예요. 그럼 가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 다시 우리가 앞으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언젠가부터 가인은 동생이 미워졌을 겁니다. 동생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시기와 질투가 있었을 것이고, 나보다 더 사랑받고 있다라는 열등감을 가지기 시작했을지도 몰라요. 그것이 어디에서 드러난 겁니까? 이제는 하나님도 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동생만 사랑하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가인이라면 그 상처와 상실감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받으셨는지 받지 않으셨는지 몰라요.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배가 끝나고 우리가 가는데 앞에 딱 오셔서 오늘 네 예배는 내가 안 받았다 하신다면 우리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왜요? 라는 생각이 들겠죠. 하나님 왜요? 그런데 내 뒤에 나오는 사람을 보시면서 오늘 내가 네 예배는 기쁨으로 받았다 그러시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아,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는지요? 내가 예배자로서 부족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엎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쟤하고 나하고 뭐가 다른데요? 하나님, 내가 보기엔 내가 더 잘 드린 것 같은데요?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숙한 사람들을 보면요, 먼저 자기를 돌아보게 됩니다. 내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내가 놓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실패를 거울 삼아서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일어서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분노하는 것으로 끝나요. 그리고 그 분노를 쏟아놓을 대상을 찾는 것으로 끝나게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걸 키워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누구처럼 됩니까? 가인처럼 되는 거예요. 아마도 가인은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겁니다. 내가 그래도 아벨보다 하나님과 함께한 세월이 더 긴데, 내가 아벨보다 예배드린 횟수가 더 많은데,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는요, 하나님도 내 예배는 받지 않으시는데 동생의 예배는 받으신다? 이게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속상함을 자기 자신에게서 잘못을 찾아야 되는데, 그래, 저 동생만 없으면 되는구나 라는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됐다라는 거죠. 시기심과 열등감은 결국 살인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가인아, 너 왜 그래? 라고 물어보셨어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찾아가셨습니까?
가인을 찾아오셨어요. 아벨을 찾아가신 게 아니라 가인을 찾아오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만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가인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가인에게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너 왜 그러니? 너 이러면 안 되잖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미 그 마음에 뭐가 있는 겁니까? 분노가 있으니까 분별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 마음속에 분노가 있을 때는요, 말씀을 들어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들어도요, 들리지가 않아요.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내가 주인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리는 건 하나님이 내 주인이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는 하나님이 내 주인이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다면 내가 주인이 되어진 거예요. 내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내 생각대로 해야 되고요. 결국 가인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됩니까? 동생을 죽였다라는 거죠. 4장 7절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어떻게 하십니까? 죄를 다스려야 된다고 그랬어요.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되는데 너 그러면 안 된다 하셨는데 가인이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시대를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게 지나가다 보면 사울이라는 왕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주세요. 하나님, 우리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람이 사울이라는 왕이었어요. 여러분, 사울은요, 요즘 말로 말해서 멋진 사람이에요. 잘생겼고요, 키도 컸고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겠구나 하고 세워주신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됩니까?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죠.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심을 잃어버리고 내가 왕이구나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어떻게 하십니까? 버리셔요. 그리고 누구를 택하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기름 부으시게 되죠. 근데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부족함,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잘못을 생각했습니까? 아니에요. 저 다윗만 없으면 되겠구나, 이거예요. 내가 왕인데 내 아들이 왕이 되어야지. 그러려면 저 다윗을 죽여야 돼 하고 사울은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뭐합니까? 생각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육신의 생각은 뭡니까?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어요. 자, 영의 생각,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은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진리입니까? 진리가 아닙니까? 진리예요. 그럼 바꿔서 육신의 생각은 뭐겠습니까? 진리가 아닌 거예요. 비진리입니다. 그렇죠? 육신의 생각은 진리가 아니에요. 비진리입니다. 그래서 비진리를 생각하고 비진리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사망이에요. 근데 이 사망이라는 시점이 아직은 우리에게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 사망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겠는가라는 거죠. 다시 영의 생각, 진리지 않습니까? 진리의 생각을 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랬어요. 자, 예수 믿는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평안함이 있어요. 행복하다라는 거죠. 아멘을 안 하시면 네, 말씀이 길어져야 됩니다. 네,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리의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셔요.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는 행복한 겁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육신의 생각을, 진리가 아닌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행복이 아니라 뭡니까? 불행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불행하십니까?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네. 진짜 행복하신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내가 불행하다 그러면 야, 내 생각이 틀렸구나. 네. 오늘 생각이라는 건 내 마음을 지배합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지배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지배하게 되고 그 생각의 결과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행복하지 않다면 내 안에 뭐가 있는 겁니까? 비진리가 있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행복으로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행복으로 바꾸려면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육신의 생각만 하면서 내가 행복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가인이 행복했습니까? 사울 왕이 행복했습니까? 여러분, 사울 왕은요, 왕이지 않습니까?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악심이 있었어요. 괴로웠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요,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무엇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세상에 누구만 없었으면. 문득 누가 떠오르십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누구 때문에 나는 불행해. 누구만 없었으면 정말 좋겠어. 여러분, 그것은 가인의 생각이라는 거죠. 사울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아벨이 죽었다고 해결됩니까? 아니었지 않습니까? 다윗을 죽일 수 있었습니까? 그럴 수 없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인이 그리고 사울 왕이 불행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만약에 사울의 생각이 다윗의 생각과 같았다면, 즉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만한 생각을 가졌더라면, 가인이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아니하셨을 때 참된 예배자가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회개했더라면 오히려 역사는 아벨을 통하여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가 아니라 가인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자로 기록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3장 12절에 보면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하나님 찾아오셨어요. 아담 뒤에 하나님이 버리신 게 아니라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아담이 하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말해요. 자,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하와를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담이 달라고 그랬습니까? 달라고는 안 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담 혼자 있는 게 좋지 않아 보여서, 아, 그러면 내가 하와를 만들어 줘야 되겠구나, 여자를 만들어 줘야 되겠구나 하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그 여자를 나한테 보내지 않으셨으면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화살을 돌려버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진리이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틀릴 수는 없어요. 문제는 누굽니까? 아담이었지 않습니까? 하와가 아무리 먹으라고 해도 난 안 먹어, 먹으려면 당신이나 먹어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아담도요 덥석 받아 먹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셔야 돼요. 그게 뭡니까? 회개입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인정하는 건 내 회개함이 먼저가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 내 생각이 틀렸습니다. 하나님 내 가는 길이 틀렸습니다.
회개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행복하게 돼 있어요. 근데 말씀은 쫓아가지 아니하고 말씀은 담지 않고 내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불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 우리가 수요일 예배 시간에 때 나눴던 말씀인데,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면 15가지를 예를 들어서 육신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라고 바울은 경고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셔서 그 말씀이 다시 나에게 들려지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시기를 여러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울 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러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지 않습니까? 마치 가인에게 찾아가셨듯이 우리를 부르셔서 지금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육신의 생각을 내버리고 영의 생각을 따라가라고, 육신의 일을 쫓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고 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 그 말씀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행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